굿모닝 밴쿠버. 예측할 수 없는 수많은 변화와 진리마저 무너져버린 이 혼돈의 시대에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선포하기 위한 차세대 리더 양육과 파워풀한 크리스천 리더를 세우는 데 앞장서는 굿모닝 밴쿠버를 진행하는 피터정입니다. 이 방송은 미셔널 처치 확장을 꿈꾸는 김원진 목사님과 함께 밴쿠버 지비에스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스물다섯 살 무렵 서울 모교회에서 새로운 선교 비전이 선포되었고 그것이 계기가 되어 첫 언어훈련 선교사로 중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중국어를 공부하는 중에 함께 생활하던 룸메이트의 친구들이었던 미국에서 온 청년 네 명이 몇몇 중국인들과 숙소에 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친구들은 함께 온 중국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영어가 전혀 안 되었기에 그 속에 있지 못하고 부엌으로 가서 쌓여있는 설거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미국인 친구가 설거지를 도와주겠다며 들어왔습니다. 그 미국인 친구가 지금의 제 남편입니다. 그 당시 남편은 한국어를 전혀 못했고 저는 영어를 못했습니다. 그렇게 서로 언어가 안 통하던 중에 그냥 설거지나 하자 하면서 그릇을 씻던 중에 찬양을 한국어로 부르고 있었는데 그것을 영어로 따라 남편이 같이 부르면서 함께 찬양을 하고 또 자연스럽게 기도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왠지 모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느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 후에 일정 기간 동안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내면서 하나님께서 무슬림 선교를 위하여 함께 부르셨다는 소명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언어가 전혀 통하지 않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 선교의 동역자이자 인생의 동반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모 국제학교에서 교육사역을 하고 있는 남편과 함께 동역하고 있는 박미리 선교사님의 이야기로 시작했습니다. 때론 선교지에서 이해할 수 없는 만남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어쩌면 이 세상의 이야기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는 러브스토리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사랑에는 국경이 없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민들레 이야기의 주제는 차세대 리더십 이야기입니다. 언뜻 생각해보면 리더십과 사랑의 이야기는 연결고리가 없는 것 같지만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매우 중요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특별히 차세대 리더십에 관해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오늘은 박미리 선교사님의 스토리를 통해서 선교적 현장 속에서 세워지는 차세대 리더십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차세대 리더십의 중요한 열쇠는 사랑입니다. 전남 영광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일남 사녀 중 셋째로 태어난 선교사님은 어려서부터 피부병으로 무척 고생했다고 합니다. 초등학교에 들어갈 즈음에 서울로 이사를 하면서 학교에서나 동네에서 늘 피부병으로 보기에도 흉측한 모습 때문에 친구도 없이 왕따로 자랐습니다. 사춘기에 방황도 많이 하고 자살 충동이 있었던 시간들이 있었지만 사람들조차도 외면하는 자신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신다는 사실에 큰 힘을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배경에는 날마다 새벽 시장을 나가시면서 녹록치 않던 생활에도 신실하게 신앙생활 하시던 어머니, 그리고 늘 사랑으로 대하시며 기도하시던 모습을 보면서 자랐기에 어머니의 사랑과 신앙적 영향은 박 선교사님에 있어서 매우 컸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음 세대를 향한 영향력 중에 가장 크고 막강한 힘을 가진 것은 바로 헌신적인 사랑이고, 그 사랑을 기초로 한 신앙의 모범을 보였을 때 다음 세대들은 자신이 어떠한 환경에 처했을지라도 자신을 향한 헌신적인 사랑과 신앙의 일치를 경험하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 소망을 품게 되고 꿈을 꾸게 됩니다. 반대로 사랑을 기초로 하지 않은 율법적 열심만이 강조되는 신앙은 다음 세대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한 가장 중요한 열쇠가 사랑이라는 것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이 사랑이라 강조했던 것이죠. 차세대 리더십을 세우는 중요한 두 번째 열쇠는 가정에서의 신앙교육입니다. 현재 대학을 다니고 있는 선교사님의 첫째는 늘 대화의 주제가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엄마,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주세요? 엄마, 걱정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라는 말을 이제는 자녀들에게서 듣는다고 합니다. 중국과 스리랑카, 이제는 인도네시아까지 오면서 많은 전학으로 인해 친구를 제대로 사귀지 못해 늘 힘들어했지만 그럼에도 늘 가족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신앙 중심의 삶 때문에 아이들이 힘을 얻고 이겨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교사님은 계속해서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는 아이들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 양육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중국은 십팔 세 이전의 종교교육을 완전히 차단함으로 다음 세대를 위한 신앙교육을 막고 있다고 합니다. 어려서부터 말씀을 듣고 그 말씀 가운데 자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기에 선교사님의 남편은 현재 미래의 리더들을 키운다는 마음으로 국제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박 선교사님은 학부모 기도회와 학생들 상담으로 동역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현대 급변하는 세대 속에서 점점 힘들어지는 것은 신앙적인 양육입니다. 다음 세대들의 신앙교육은 단순히 교회 학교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닌 가장 중요한 삶의 중심인 가정을 기초로 한 신앙 양육 없이는 건강한 다음 세대를 세워갈 수 없다는 인식의 전환이 필요한 때입니다.
차세대 리더십에 있어서 중요한 세 번째 열쇠는 하나님의 꿈을 꾸도록 도전하는 것입니다. 어머니의 사랑과 신앙의 좋은 영향을 받으며 자라난 선교사님은 고등학교 시절에는 자신처럼 힘든 사람을 위하여 평생 살아가야겠다는 막연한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이후에 주경야독하며 야간 신학교를 다닐 때 선교학을 들으면서 예수님의 지상명령인 선교에 대해 배우고 깨닫게 되면서 선교에 헌신하고자 하는 소원을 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신학교 졸업여행으로 갔던 필리핀, 그곳에서 마지막 날 밤에 무슬림에게 정말 선교하기 힘들다는 이야기를 듣는 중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 나아가는 강력한 마음의 감동을 주시는 것을 깨닫고 그 계기를 통해 무슬림 선교를 품고 헌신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의 리더십을 세우기 위해 누군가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꿈을 나누고 도전해야 합니다. 요즘처럼 자신의 성공과 야망만을 추구하는 세속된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전과 꿈으로 다음 세대들을 깨워야 합니다. 여러 선교지에서 다음 세대를 위한 교육사역을 하도록 박 선교사님 부부를 이끄신 하나님께서는 지금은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있는 크리스천 스쿨에서 가르치고 있고 앞으로 교육적으로 혜택받지 못한 아이들을 위하여 어떻게 그들을 섬기며 나가야 할지 남편과 함께 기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민들레 이야기를 청취하시는 한인 디아스포라 여러분, 이제 우리는 단순히 다음 세대를 세워야 한다는 말이나 구호로 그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음 세대를 건강하게 세워나가야 할 책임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삶의 중심에서 진심 어린 사랑과 말과 삶이 일치된 진실된 신앙의 모범을 보이며 다음 세대를 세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들의 이야기, 민들레 이야기를 통해 실천되는 선교적 삶의 이야기를 나눠가는 저는 스토리텔러 김원진 목사였습니다.
우리가 찬양합니다. 주님의 힘과 능력, 선하심과 자비와 긍휼을 거룩한 이곳에서 전심으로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아들을 우리와 바꾸신 하나님 크신 사랑, 우리가 찬양합니다. 주님의 힘과 능력, 선하심과 자비와 긍휼을 거룩한 이곳에서 전심으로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아들을 우리와 바꾸신 하나님 크신 사랑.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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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가 우리가 찬양합니다. 주님의 힘과 능력, 선하심과 자비와 긍휼을 거룩한 이곳에서 전심으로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아들을 우리와 바꾸신 하나님 크신 사랑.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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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 할렐루야,
한인 디아스포라가 밟는 모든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는 그날을 소망하며 그들의 삶과 신앙을 세우고 섬기는 크리스천 리더십을 꿈꾸는 굿모닝 밴쿠버는 지비에스 글로벌 방송과 함께합니다.